부활 제7주간 월요일 복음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이제는 드러내놓고 이야기하시고 비유는 말씀하지 않으시는군요. 저희는 스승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누가 스승님께 물을 필요도 없다는 것을 이제 알았습니다. 이로써 저희는 스승님께서 하느님에게서 나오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그러나 너희가 나를 혼자 버려두고 저마다 제 갈 곳으로 흩어질 때가 온다. 아니, 이미 왔다. 그러나 나는 혼자가 아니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고난을 겪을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네, 오늘 복음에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비유가 아닌 아주 직접적인 방법으로 당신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하죠. 저희는 스승님께서 하느님에게서 나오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백이 우리가 현재의 주님께 드리는 신앙 고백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당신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가 나를 혼자 버려두고 저마다 제 갈 곳으로 흩어질 때가 온다. 아니, 이미 왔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더욱 직접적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당신의 제자들은 십자가의 수난이 시작되었을 때 도망가기 바빴습니다. 어쩌면 오늘 말씀은 우리의 배신을 알면서도 나약한 우리들에게 용기를 주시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 말씀은 오늘 복음 마지막에 더욱 명확해지죠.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고난을 겪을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고난을 겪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고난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겪는 고난일 것입니다. 더 보편적으로 이야기해 본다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삶의 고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고난을 그리스도께서 겪는 십자가의 수난과 우리의 고통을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동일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분께서는 세상을 이겼다고 말씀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겪는 어려움은 주님께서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걸어야 한다는 고난입니다. 우리는 종종 주님께서 왜 나에게만 이러한 고통을 주시나 라고 한탄합니다. 하지만 그 십자가 길은 주님께서 먼저 걸어가신 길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삶의 어려움에서, 신앙의 어려움에서 온몸으로 그것들을 받아내고 있을 때 오늘 주님께서 해주시는 말씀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이 지나가고 주님께서는 분명히 당신 안에서 평화를 누리도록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아멘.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